네, 이런 사람에게 아버지란 이름을 붙이는 게 매우 불편합니다. 초등학생 아들을 숨지게 하고 시신을 훼손한 혐의를 받고 있는 아버지에게 구속영장이 신청됐습니다.
이 아버지는 평소에 아들을 폭행하고 학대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이 소식 먼저 이지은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주차장으로 다급히 뛰어와 주변을 서성이다가 경찰에 붙잡힙니다. 이 남성은 자신의 아들 A군을 숨지게 한 뒤 시신을 훼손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당시 일곱 살이던 아들은 아버지에 의해 욕실로 끌려가다가 넘어져 다쳤고 방치된 채 한 달쯤 뒤 숨졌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평소에도 아들을 체벌한 정황을 포착하고 A군의 정확한 사인을 밝히기 위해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머리와 얼굴 부위에 변색된 흔적이 지금 있으나 맞아서 생긴 상처인지 여부는 저희가 지금 정확히 확인 중에 있습니다.
경찰은 일단 A군 아버지에 대해 폭행치사 혐의로 영장을 신청했고 수사 진행 상황에 따라 살인 혐의 적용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아들이 숨진 사실을 알면서 이를 숨겨온 A군의 어머니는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인천 열한 살 소녀 학대 사건 이후 경찰과 교육당국이 장기결석 아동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지난 이천십이 년 사월 이후 장기결석 상태였던 A군의 사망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